안녕하십니까. 호주강변 강현우 변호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나눠볼 얘기는 호주에서 체포되었을 때, 호주에서 경찰한테 체포되었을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절차가 어떻게 되며 무엇을 조심을 해야 되며 나의 권리가 무엇인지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호주에서 체포가 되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을 텐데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범죄에 연루가 되었다라든지 아니면은 나한테 무슨 범죄자에 관련된 물건이나 마약이나 뭐 등 이런 것들이 아, 발견이 되었다라든지. 우선 체포의 절차는 범죄를 저지르거나 범죄에 연루되거나 뭐 가정폭행 사건으로 인해 갖고 경찰이 집에 찾아왔는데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진술서를 받고 이제 진술을 받다 보니 무슨 범죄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와서 이제 당신은 체포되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You are under arrest 라고 하는 순간 아, 내가 체포가 됐구나, 내가 피의자라는 거구나, 이거를 아셔야 합니다. 왜냐면 그냥 얘기를 하다 내가 체포된 건가? 어떻게 된 건가? 나를 왜 지금 끌고 가는 거지? 등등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 중요한 거 You are under arrest 하는 순간 나는 체포가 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함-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You are under arrest라고 하면서 동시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caution이라는 거를 해요. 일반적으로 경찰은 이거를 쭉 얘기를 하는데 You are under arrest. You don't have to say or do anything if you don't want to. Anything you say or do can be used against you in court. 이렇게 말을 하죠. 뭐 한국에서 말하는 미란다 원칙이랑 뭐 이렇게 비슷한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당신은 체포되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가 있으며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들은 증거로 채택되어 쓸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쭉 이어서 얘기를 하죠. You are under arrest. You don't have to say or do anything if you don't want to. 이렇게 쭉 얘기를 합니다. 또한 이렇게 체포를 하거나 경찰이 자기가 법적으로 가지고 있는 파워를 행사할 때는 항상 경찰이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자기가 누군지, 어느 경찰에서 왔는지, 그리고 무슨 파워를 왜 행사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My name is Constable 뭐뭐뭐. You are under arrest for 뭐뭐뭐. You don't have to say or do anything 뭐뭐 이렇게 쭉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그 사람의 이름을 꼭 얘기를 해야 되고요. 경찰서를 얘기를 해야 되고 왜 체포가 되는지 설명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근데 이게 후딱 빨리 가다 보니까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듣고 이제 어, 정신이 없어갖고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기억해야 될 거는 You are under arrest 하는 순간 아, 내가 체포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체포를 한 다음에 이제 경찰서로 데리고 가죠. 체포를 할 때는 경찰서로 데리고 가는 게 일반적인데 경찰서로 갈 때는 이렇게 뒤에 이제 트럭 같은 곳에 케이지가 달려 있는 곳에 넣어 가지고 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세단차에 뒤에 앉아서 가는 경우가 있고 이 수갑을 찰 때도 있고 안 찰 때도 있습니다. 케이지에 들어가서 갈 때는 그 안에 벨트도 없고 안전벨트도 없고 위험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때로 뭐 경찰이 이 사람을 이제 좀 괴롭히거나 좀 마음에 안 들거나 이럴 때는 일부러 막 bump 있는 데도 가고 막 빨리 달렸다가 섰다 그래서 그 안에서 막 다치게 만들고 이러는 경우들도 종종 있으니 어, 아무것도 잡을 것도 없으니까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경찰서에 가가지고 체포가 돼서 들어가게 되면은 custody area라는 곳에 가는데 제일 처음에 custody sergeant를 만나게 되죠. 그럼 그 sergeant가 설명을 해줘요. 당신이 이렇게 체포돼서 왔고 거기에서 또 다시 한번 권리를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줍니다. 그때 또 뭐 묵비권 행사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체포가 되었고 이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이고 뭐 이런 등등 얘기를 해주게 되죠. 그러니까 뭐 일례를 들어서 가정폭력 사건으로 체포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가정폭행으로 체포가 되어서 들어왔고 거기에서 조사를 해야 되고 조사하는 기간이 기본적으로 네 시간이 있으나 타임아웃이라 그래서 뭐 통역사를 부르거나 뭐 이거 하거나 저런 거 하거나 그러면 그 기간이 연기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체포가 돼서 경찰서에서 있어야 하는 시간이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된 다음에 이제 경찰이 이 사람을 구속 재판을 할 것인지 불구속 재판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하게 돼요. 구속 재판을 하게 된다라 그러면 바로 최대한으로 빠른 시간 안에 법원에 가서 재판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불구속 재판을 하게 된다라 그러면 풀어주면서 보석 조건을 붙여주고 경찰이 그 다음에 몇 월 며칠 재판에 와야 된다라고 하고 기소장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중요한 거는 딱 제- 체포가 돼서 경찰서에 갔을 때 우선은 변호사한테 연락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변호사한테 연락을 해서 "아, 내가 지금 체포가 됐습니다. 어디 경찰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럼 경찰이 상황을 좀 파악을 빨리 해서 어떤 내용으로 기소가 됐는지, 구속될 것인지 불구속될 것인지 등 여러 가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급히 그날 재판이나 다음날 재판에 가야 된다 그러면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묵비권 행사해야 됩니다. 경찰한테 무조건 아무 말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변호사가 온다라고 생각하셔도 안 돼요. 변호사가 오게 되면 오히려 불리하고 묵비권 행사를 못 하기 때문에 변호사는 가지 않습니다. 형사 사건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는 변호사는 절대로 경찰서에 가지 않고요. 가서는 안 되고요. 안 가는 이유는 의뢰인을 위해서입니다. 근데 이때 가는 변호사들이 있어요. 모르는 변호사인 겁니다. 경찰서에 체포가 돼서 왔는데 변호사가 온다. 그럼 그 변호사는 그냥 돈 벌기 위해서 가는 것이지 정말 의뢰인을 위해서 형사사건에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다라 그러면은 절대로 경찰서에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온 사람이 더 좋은 게 아니에요. 묵비권을 무조건 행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재판의 절차를 밟게 되는 것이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럼 법적인 권리, 어, 지금 뭐 저희가 이제 체포 절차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럼 법적인 권리 뭐가 있느냐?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것은 권리예요. 묵비권은 권리다. 묵비권 행사한다라고 해갖고 내가 피해보거나 손해보는 거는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정확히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 또 내가 이제 가족이나 영사관한테 연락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한테, 가장 가까운 패밀리한테 연락을 해서 나 지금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사관에, 한국 사람이면 한국 영사관에 연락을 해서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사관의 사건 사고 담당을 하시는 그 영사분들이 계시고요. 그 사람한테 연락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체포가 되고 이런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으나, 근데 현실적으로 영사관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영사관에서도 뭐, 아, 그런가요? 뭐 변호사를 이렇게 하고 붙여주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변호사를 소개시켜 주거나 자기네 리스트에 있는 변호사를 소개시켜 주거나 뭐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영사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없고, 오히려 한국 사람이 자기가 체포가 되고 기소가 되고 문제가 됐다라는 거를 여- 호주에 있는 한인 영사한테 알려줌으로써 한국 정부에 나가 해외에서 문제가 됐다라는 거를 알리는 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영사님들이나 거기 직원들이 자기의 역할을 넘어서서 사건을 조사를 하려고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된 거냐 물어본다라든지 많이 도와주려는 것처럼 하면서 그 사건을 파헤치려고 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호주는 특히 이 사건 사고를 담당하는 영사가 경찰이에요. 한국 경찰 출신이 사건 사고를 담당을 하는데 이게 너무 아이러니컬하죠. 한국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잡고 피의자를 잡는 역할을 하는 경찰이 호주에서는 피의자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경찰 영사로 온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게 어떻게 나한테 도움이 되고 어떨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 의문을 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가족한테도 연락하고 변호사한테 연락하고 그리고 묵비권 행사하고 그 다음에 이런 절차를 밟아서 마무리가 되고 구속 재판을 하든 불구속 재판을 하든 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아시면 되겠죠. 음, 이 그 다음에는 법적인 대응을 해야 돼요. 이제 체포가 됐고 구속을 당했건 불구속을 당했건 재판을 이제 받아야 될 텐데, 경찰의 역할은 우선은 체포를 하고 기소를 하고 법원에다가 내세우는 게 경찰의 역할이죠. 그 다음에는 법원에서 이 사람이 유죄냐 무죄냐 등등 판단을 해야 되는 재판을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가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꼭 체포가 되는 순간 가능하면은 변호사한테 연락을 하는 게 좋을 것이고요. 변호사한테 전화를 주시게 되면 변호사는 무조건 묵비권 행사하세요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것이고 재판에 대한 준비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풀려나와서 불구속이라면 불구속 재판을 준비를 하게 될 것이고, 구속돼 있는 상황이라면 보석심사 재판을 신청을 하고 구속 상태로 재판 준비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뭐 문화적인 차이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특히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는 게 내가 협조를 하고 그래도 경찰한테 잘 보이면은 경찰이 나를 위해서 좀 신경 써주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죠. 절대 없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경찰이 체포를 해서 데리고 갔다라는, 구속을 시키거나 경찰서에 데리고 갔다라는 거는 어떻게든 기소를 하겠다라는 거고, 자기네가 봤을 때는 충분한 증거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그리고 경찰이 아, 당신을 도와주려고 하는 의도는 일도 없습니다. 경찰은 마치 자기가 이거를 좀 당신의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해줘. 이런 식으로 꼬시고 설명하고 얘기를 하고 회유하고 이럴 수는 있지만 절대로 도와줄 생각이 없다. 경찰은 어떻게든 자기의 역할을 하는 거고 구속을 하려 그러는 거고 기소를 하려 그러는 거고 자기 실적을 채우려고 하지 뭔가 협조를 함으로써 나한테 도움이 되겠까 하는 거는 일도 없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냥 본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그 상황에 처했으면은 나의 역할을 하고 나의 권리를 이행을 하고 그냥 그 사람들한테 역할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경찰들이 자기네 또 역할을 넘어서 뭔가 얘기를 하면서 이거 별거 아니야. 그냥 재판 가가지고 그냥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은 변호사를 수임하지 않고 본인 혼자 가서 그냥 유죄 인정하고 대충 끝내버리게 하려라고 하는 게 목적이에요. 변호사가 붙게 되는 순간 자기네가 제대로 못했거나 기소하기 충분하지 못했거나 증거가 부족한 경우에서 그거를 파헤치게 될 것이고 무죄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한테 별거 아니야. 그냥 가갖고 법원에 가갖고 판사한테 대충 얘기하면은 그냥 끝날 거야 라고 함으로써 그냥 이 사람은 이게 내가 진짜 별거가 아니구나. 체포가 됐고 재판을 받아야 되고 기소가 됐음에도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가버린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갖고 손해보고 그렇게 해서 전과 남고 그래서 비자 취소되고 심지어 그렇게 하다가 실형까지 받고 이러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봐요. 체포가 됐고 경찰서에 갔다라는 그 상황 자체가 아주 심각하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주민등록증을 딸 때 지문 채취를 하거나 이래서 정부에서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 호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범죄로 연루가 되지 않은 사람은 지문 채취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범죄에 연루된 사람만 지문이 시스템에 남아 있는 거고, 그 이유는 혹시 나중에 다른 문제가 있거나 다른 데서 증거 채취가 됐을 때 이 사람의 지문이 있는지 없는지 대조하고 검사하기 위해 시스템에 남겨놓는 거예요. 이런 개념이 있다 보니까 외국 사람들이 한국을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의 지문을 정부가 가지고 있다고? 이거에 되게 놀라는 거예요. 어떻게 가지고 있지? 이거는 완전 프라이버시고 개인정보인데 나의 지문을 정부가 다 가지고 있다는 건 상당히 놀랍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에 비해서 한국에서는 아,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또 범죄의 검거율이 훨씬 높을 수도 있죠. 이러한 다양한 문화적인 차이가 있으니 이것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본 거는 체포가 됐을 때 경찰에 뉴사우스웨일스든 퀸슬랜드든 호주의 어디서든 경찰한테 체포가 됐을 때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절차가 어떻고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에 대해서 알아봤었습니다. 물론 범죄에 아무것도 연루가 되지 않는 게 좋겠죠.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고 아무 문제가 없다라 그러면은 그럴 일이 없지만 억울하게 체포가 되는 경우도 있고, 특히 뭐 가정폭행 사건 같은 경우로 옆집에서 신고를 했는데 문제가 돼서 체포가 되는 경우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체포가 돼서 가게 되면 그 조그만 방 안에서 앉아갖고 쭈그리고 앉아갖고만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엄청 스트레스 받아요. 정말 힘들고 괴로운 일이에요. 하지만 이러는 경우들도 있, 있을 수 있으니 항상 대비를 하고 항상 나의 권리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 변호사, 적어도 형사사건 할 줄 아는 변호사 한 명 정도의 전화번호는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할 때 연락할 수 있게, 혹은 누군지 이름이라도 알아서 경찰한테 구글에서 서치해가지고 전화번호라도 알려달라고 할 수 있게끔 해서 그때 그 순간에 나의 권리를 최대한으로 이행을 하면서 피해를 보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